면소재지에서 오량리로 향하다가 회관에 이르기 전에 봉은사로 들어가는 길이 있고 바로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골짜기로 끝까지 들어가면 청계산 자락의 청룡사에 이릅니다. 앞에는 등산로와 주차장이 있고 숲길을 따라 오르면 청룡사 위전비 등 옛 청룡사의 흔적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재 오른쪽으로는 청룡사가 있는데 과거 청룡사의 부속 왕자터에 새로 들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청룡사 위전비입니다. 위전비는 조선 후반인 천육백구십이 년에 조성했습니다. 당시 사찰 중창과 함께 경영에 필요한 비용을 충당하려 했는데 불자들이 전답을 시주했고 이를 적어 놓은 것입니다. 시주인, 품목, 수량을 적고 또 처음 기록 이후 추가적인 공시를 위해 두세 차례 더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목계석은 가첨석으로 바뀌었고 우진각 지붕 형태입니다. 처마가 들려있고 용마루에는 마주보는 두 마리의 용을 새겼습니다. 낙수면에는 몽글몽글 구름을 표현했고 여기에 몸을 꼰 용을 표현한 모습입니다. 바로 이전 유행 양식과 합쳐진 모습의 독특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귀부는 간략한 수룡 모습이고 귀관문을 등짝에 새겼습니다. 다음은 중턱에 있는 사리탑입니다. 위전비를 지나 숲길을 올라가면 석종형 승탑이 눈에 들어옵니다.
맨 뒤에 있는 것으로 커다란 종을 엎어놓은 듯한 석종형 승탑입니다. 간결한 기단 위의 탑신에는 적운당 사리탑이라 적혀 있습니다. 상부에는 연주문을 돌리고 원형 받침이 있어 보주형 상부 장식 같은 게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앞에는 팔각 기본의 부도 석재들이 있습니다. 보각 국사탑과 비슷하면서도 간결한 모습입니다. 하대석은 곡면을 두고 상대석에 논문을 새기면서 모서리마다 간략하게 기꽃을 조각했습니다. 기꽃처럼 이전 시기에 유행이 남아있으면서도 옥개석은 장식성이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부도군이 있는 능선은 옛 사찰 영역 중 음의 영역에 해당합니다. 불교 세계관과 음양사상이 어울린 모습입니다. 석종형 승탑에서 조금 올라가면 보각국사 승탑 관련 석조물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사자석 등은 하대석이 사자상으로 되어 있는데 주변은 개체석을 두어 계절을 구분했습니다. 잔뜩 웅크린 사자는 우직한 모습인데 이렇게 사자를 두는 건 통일신라 이후 간간히 보이는 예들입니다. 간주석도 낮은 편이고 상대석은 두툼한 악면을 배치했습니다. 화사석은 전후면에만 화창을 뚫고 큰 편이기 때문에 실제 불을 밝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서리는 굵은 기둥처럼 돌출시켜 건물 기둥을 표현하였고 측면은 소면을 이룹니다. 옥개석은 낮은 받침을 두고 추녀를 새겼는데 반전을 크게 두었습니다. 마루 끝은 기꽃처럼 말려있고 들려있습니다. 한편 상륜부는 사라지고 홈만 남아있습니다. 보각국 사탑입니다.
보각국사탑은 기본 팔각 구조로 지대석 하부 석감에서 보각국사의 화장한 유체를 봉안했던 게 확인되었습니다. 하대석엔 각면 두 개씩 열여섯 개의 연화문을 장식했고 중대석엔 안상과 사자상 그리고 을용문을 배치했다. 이런 모습은 하계에서 상계로 가는 초기 부처의 세계를 수호하는 상황을 묘사한 것이다. 탑신석은 팔각형의 기둥을 휘감은 용과 함께 가구 모습을 새겼으며 각면에 두꺼운 갑옷을 입은 신장상을 배치했습니다. 옥개석은 부연을 넣었고 마루 사이는 부드러운 곡선을 이룹니다. 또 마루 끝에는 용두를 장식하여 여덟 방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탑 뒤쪽의 보각국사탑비입니다. 보각국사탑비는 승탑 왼쪽 뒤에 있습니다. 사자석 등 석상 보각국사탑이 일직선상에 있는 것에서 벗어난 모습입니다. 방형비좌의 모서리를 딴 규형비신의 간결한 모습으로 조선시대 비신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편 보각국사는 고려 말에 태어나 조선 초에도 명망받던 국사였습니다. 그래서인지 태조는 보각국사에 부도탑을 세우도록 했고 이름을 장혜원 은탑이라 했습니다. 더빙은 클로바 더빙을 활용했습니다. 감사합니다.